탑승 수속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 신분을 확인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문제 때문에 신분증을 미소지했다라든가 아니면 신분이 확인되지 않았다라든가 해서 불가피하게 탑승하지 못하는, 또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현실 속에서 앞으로 우리가 이뤄내야 될 4차 산업, 또 4차 산업 기술을 응용한 스마트 공항의 어떤 실현, 이런 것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오늘 협약식을 체결하고자 하는 ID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공항공사 장호상 전략기획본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공항공사 김수봉 제주지역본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공항공사 차상훈 스마트공항 추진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같은 협약을 체결함으로 해서 탑승 수속이라든가 상품에 대한 결제라든가 또 환전이라든가 또 금융결제 안 하고는 작년에 했습니다마는 금융 이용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확산이 되게 되면 이런 것들이 기반이 되어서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아야타와 같이 세계적인 표준으로 한 걸음 더 나가는 계기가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코로나 이후에 어쨌든 바이오 인증 시스템 도입, 이것은 매우 시적절한 이제 접근이고, 아까 사장님께서 말씀을 주셨지만 효율성 그리고 고객들이 편의성 차원에서도 매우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내용을 이제 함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공항 스마트화 그리고 면세점 스마트화에 접근하는 전기가 되길 바라겠고, 제주를 상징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도민과 관광객들에게 다가서자는 그런 사업도 있습니다. 한번 챙겨주시고, 더 나은 협력 협동 관계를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시스템 도입 추진과 관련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세점 매출액을 보게 되면 1954억에서 2019년 말 기준으로 해서 5,075억에 달하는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인증 시스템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 여객 증가로 인한 출입국 절차 병목 해소 및 보안 수속 환경 개선이라든가 코로나19로 종래 대면 수속 서비스에서 그것이 이제 완료가 되면 2단계에서는 저희 차세대 면세점 통합 시스템 연계를 해서 바이오 인증 시스템을 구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축이 되는 대로 바이오 인증 서비스 시범 운영을 2단계에서 시행을 하면 3단계에서는 거기 시범 운영에서
JDC는 한국공항공사와 함께합니다.